한국 여자와 결혼하고 싶으면 이것부터 마스터하세요. 미국의 한 남성이 올린 영상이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한국인 예비 장인어른께 인정받기 위해 도전했다가 처참하게 실패한 이 영상은 순식간에 역대급 화제를 일으켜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갔는데요. 특히 놀라운 건 해당 영상을 계기로 한국인들의 특별한 능력이 새롭게 조명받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인들이 어릴 때부터 이 습관을 들이면서 뇌 발달이 이루어진다고 분석했는데요. 이제는 세계 곳곳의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이것을 마스터하는 게 새로운 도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무엇이길래 이토록 관심을 끌고 있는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 출신의 마이클입니다. 제 인생은 어느 날 한 사건으로 인해 완전히 바뀌게 되었는데요. 그 사건에 대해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이 년 전 뉴욕 한인문화제에서 시작됐어요. 당시 저는 월스트리트에서 일하는 평범한 금융권 직장인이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아시아 문화에 대해 특별한 관심도 없었고 한국 음식을 먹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센트럴파크에서 조깅을 하고 있었는데 공원 한쪽에서 흥겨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어요. 호기심에 가보니 뉴욕 한인문화제라는 행사가 열리고 있었죠. 조깅복 차림이었지만 음식 냄새에 이끌려 자연스럽게 발걸음이 향했습니다. 특히 매콤달콤한 향이 나는 빨간 음식이 눈에 띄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떡볶이였죠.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젓가락을 집어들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음식을 제대로 집을 수가 없었어요. 결국엔 음식은 먹어야 하니 젓가락을 포크처럼 사용해서 떡을 찍어 먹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제 옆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한 여성이 제 서툰 모습을 보며 미소 짓고 있었죠. 그게 바로 지민 씨였습니다. 지민 씨는 친절하게 다가와 젓가락 잡는 법을 알려주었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사실 처음 본 순간부터 지민 씨의 밝은 미소와 따뜻한 성격에 마음이 끌렸죠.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해가 저물어가고 있었어요. 헤어지기 전에 용기를 내어 연락처를 여쭤봤고 다행히 지민 씨도 흔쾌히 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그 후로 저희는 자주 만나게 됐어요. 자연스럽게 서로에 대해 알아가면서 더 깊은 감정이 싹 텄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일 년 정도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던 어느 날 저는 용기를 내어 지민 씨에게 청혼했고 다행히 승낙을 받았어요. 그 이후로도 지민 씨와 데이트를 하면서 한국 음식점에도 자주 갔어요. 매번 갈 때마다 지민 씨는 새로운 한식을 추천했고 그때마다 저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음식을 먹어보곤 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찾아오는 것이 있었는데 바로 젓가락질의 어려움이었습니다. 숟가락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은 그나마 괜찮았지만 반찬을 집을 때마다 저는 마치 처음 자전거를 배우는 아이처럼 어설픈 모습을 보였어요. 지민 씨는 그런 제 모습을 보며 가끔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곤 했죠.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이 서툰 젓가락질이 앞으로 제 인생의 큰 고비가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지민 씨는 저를 부모님 댁에 초대했어요. 약간의 긴장감이 있었지만 단순히 첫 인사드리는 자리려니 생각했죠. 정성스레 준비한 꽃다발을 들고 새로 산 정장을 입고 지민 씨 부모님 댁으로 향했어요. 현관문 앞에 서니 심장이 마구 뛰었지만 그저 첫 인사여서 그런 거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식탁에 앉는 순간 제 앞에 펼쳐진 광경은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마치 작은 한식당 메뉴판을 한 테이블에 모두 펼쳐놓은 것 같았어요. 테이블 위에는 오색찬란한 한식 반찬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구석구석 빈틈없이 채워진 밥상은 마치 작은 미술관 같았죠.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흑미밥부터 방금 끓인 된장찌개에서 피어오르는 구수한 김, 노릇노릇한 전, 그리고 색색의 나물들까지. 하지만 그 아름다운 광경을 보는 순간 제 등줄기로 식은땀이 흘렀어요. 이 모든 음식들이 제가 가장 서툰 도구인 젓가락으로 먹어야 하는 음식들이었거든요. 콩자반, 시금치나물, 멸치볶음, 김치까지 하나하나가 마치 제 젓가락질 실력을 시험하려는 듯 했어요. 반찬 하나하나가 저마다의 질감과 크기를 가지고 있었고 그것들을 우아하게 집어내는 것은 제게 마치 등산가에게 에베레스트 정복을 하는 것과도 같은 도전으로 느껴졌습니다. 특히 반들반들 윤기 나는 콩자반은 무슨 기름을 칠해놓은 것 같이 반짝거려서 딱 봐도 젓가락으로 집기 힘들어 보였고 잘게 썰린 시금치나물은 마치 실처럼 가느다랗게 보였죠. 그동안 한식당에서 어설프게 먹어왔던 방식으로는 도저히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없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게다가 지민 씨의 부모님께서 제 손놀림 하나하나를 유심히 지켜보시는 것 같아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첫 수저를 들자마자 불안은 현실이 됐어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있지만 덜덜 떨리는 손으로 젓가락을 잡는 순간부터 이미 불길한 예감이 들었죠. 평소보다 더 땀이 나는 손바닥 때문에 젓가락이 자꾸 미끄러웠고 그걸 꽉 쥐려고 하면 할수록 더 엉성한 자세가 되어갔습니다. 그렇게 엉성한 상태로 가장 먼저 도전한 건 콩자반이었어요. 작고 동그란 콩알들이 반짝이는 모습이 마치 저를 조롱하는 것만 같았죠. 젓가락 끝으로 겨우 콩알 하나를 집어 올렸는데 마치 튀어오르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콩알이 젓가락 끝에서 튕겨나가 테이블 위를 대구르르 굴러갔어요. 그 작은 콩알 하나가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천천히 굴러가는 동안 저는 그저 그 광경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나물이었어요. 잘게 썰린 시금치나물은 보기에는 쉬워 보였지만 젓가락으로 집어 올리는 순간 마치 물처럼 흘러내렸죠. 한 번 두 번 집어 올릴 때마다 나물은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젓가락 사이로 미끄러져 내렸어요. 그때마다 젓가락을 더 세게 쥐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럴수록 더 서툰 동작이 되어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보다 절 힘든 게 했던 건 김치였어요. 조심스럽게 김치 한 조각을 집어 올리려는 순간 제 떨리는 손 때문에 젓가락 힘 조절을 실패했죠. 붉은 김치 국물이 하얀 셔츠 위로 떨어지는 순간 마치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았어요. 천천히 퍼져나가는 붉은 얼룩을 바라보며 저는 이 순간이 제 결혼 승낙을 기다리는 미래의 큰 오점으로 남을 거란 걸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 지민 씨 아버님의 표정은 마치 제 미래를 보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어두워져 갔어요. 처음에는 관대한 미소로 시작했던 표정이 콩자반 사건 이후로는 미간에 살짝 주름이 잡혔고 나물을 흘리고 난 뒤에는 입술이 굳어갔으며 김치 국물이 튄 순간에는 표현할 수도 없을 정도로 굳은 표정이 되어버렸죠. 그 냉랭한 시선이 저를 향할 때마다 마치 제 등 뒤로 소름이 돋는 듯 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던 저는 어떻게든 정신을 차리고 최대한 침착하게 식사를 하려 했어요. 하지만 긴장할수록 손바닥에서는 식은땀이 계속 났고 젓가락은 마치 미끄럼틀처럼 자꾸만 손가락 사이에서 헛돌았습니다. 손바닥을 바지에 몇 번이고 문질러 봤지만 이내 다시 땀이 차올랐죠. 지민 씨의 어머님은 그런 제 모습이 안쓰럽게 보이셨는지 따뜻한 미소와 함께 편하게 먹으라는 말씀을 건네면서 긴장을 풀어주려 하셨지만 오히려 그 배려가 저를 더 긴장하게 만들었죠. 결국 보다 못한 지민 씨의 어머님께서는 감사하게도 주방 어딘가에서 포크를 들고 돌아오시는데 포크가 그렇게 반가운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갖다 주신 그 포크 덕분에 간신히 식사는 마칠 수 있었지만 식사가 끝날 때쯤에 저는 완전히 자신감을 잃은 상태였어요. 과연 내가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고도 결혼 허락을 받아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밀려왔죠. 아니나 다를까 지민 씨 집에서 나와서 지민 씨와 연락을 하는데 아버님이 젓가락질은 좀 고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다더군요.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도 저는 계속해서 한숨만 쉬었습니다. 지민 씨 역시 제가 그날 집에 돌아갈 때까지도 내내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걸 눈치챘나 봐요. 다음 날 카페에 들러 앉았을 때 지민 씨가 제 손을 살며시 잡으며 말했죠. 너무 신경 쓰지 마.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잖아. 우리 아빠도 그런 걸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좋아하셔. 그리고는 작은 선물 상자를 하나 꺼내더니 제게 건넸어요. 열어보니 안에는 쇠로 만들어진 숟가락과 젓가락이 들어있었습니다. 지민 씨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여기에 들어있는 쇠젓가락으로 연습해봐. 한번 익히면 나중엔 정말 자연스러워질 거야. 그 순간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민 씨의 진심 어린 배려와 응원에 가슴이 벅차올랐죠. 저는 그녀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제 자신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회사에서도 틈틈이 젓가락 연습을 시작했어요. 구내 식당에서 점심을 먹을 때마다 지민 씨가 선물해준 쇠젓가락으로 연습했죠. 처음에는 동료들이 의아한 눈으로 쳐다봤지만 제게는 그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지민 씨 부모님을 뵐 때는 반드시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일본인 동료 다케시가 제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다가 다가왔어요. 그는 제가 젓가락을 연습하는 모습이 어설프다며 조언을 해주겠다고 했죠. 특히 제가 음식을 먹을 때 그릇을 테이블에 놓고 먹는 것을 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케시는 마치 오랜 시간 이 문제를 연구해온 전문가처럼 자신만만한 태도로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고 손짓도 우아하게 시범을 보이며 이야기를 이어갔죠. 다케시가 젓가락으로 음식을 집어 올리는데 그 모습이 마치 예술 작품을 다루는 것처럼 세련되어 보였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그가 밥그릇을 들고 먹는 모습이었죠. 한 손으로는 그릇을 우아하게 받치고 다른 손으로는 젓가락질을 하는 모습이 마치 전통 의식을 보는 것 같았어요. 일본에서는 이게 기본적인 예절이라고 설명하는데 그의 몸짓 하나하나가 수백 년의 전통이 녹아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케시는 특히 한국과 일본 문화의 유사성을 강조했어요. 한국이 일본의 많은 문화를 받아들여왔다며 마치 역사 선생님처럼 진지한 표정으로 설명했죠. 당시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어요. 지민 씨와 만났다고 하더라도 한국의 문화적인 특성까지는 많이 생각해보지 못했던 터라 다케시의 말들이 마치 구세주의 조언처럼 들렸습니다. 게다가 그의 능숙한 젓가락질을 보고 있자니 이게 바로 제가 찾던 해답이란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결국 그날부터 저는 다케시의 조언대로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릇을 한 손으로 들고 다른 손으로 젓가락질을 하는 연습을 반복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익숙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국물이 있는 음식을 먹을 때는 확실히 편해 보였어요. 며칠 후 지민 씨가 저희 집에 놀러 왔을 때였죠. 저는 그동안 열심히 연습한 새로운 식사 방법을 자랑스럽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릇을 들고 먹기 시작하자마자 지민 씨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릇을 들고 먹으려다가 국물을 옷에 흘리고 밥알은 테이블 위에 떨어뜨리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지민 씨는 제가 왜 갑자기 이런 식으로 음식들을 먹는 건지 이해할 수 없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죠. 지민 씨는 한국에서는 절대로 그릇을 들고 먹지 않는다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제서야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다케시의 말을 맹신한 저의 경솔함이 부끄러웠죠. 다음 날 회사에서 다케시를 마주쳤을 때 저는 화가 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은 일본이랑 문화가 전혀 다른데 왜 똑같은 것처럼 말했냐면서 원망을 했죠. 의도한 건 아니었던 건지 다케시는 순간 당황하면서도 곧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면서 진심으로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길래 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다음 날 점심시간, 이번에는 중국인 동료 리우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쇠젓가락으로 고생하는 모습을 보더니 대나무 젓가락을 추천하더군요.
리우는 쇠젓가락이 무겁고 불편하다며 중국에서는 모두가 가벼운 대나무 젓가락을 사용한다고 했어요. 심지어 어디선가 구해온 나무젓가락을 하나 건네주었죠. 이미 한번 실수를 한 저였지만 또다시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며칠간 나무젓가락을 가지고 연습해보니 확실히 가벼워서 좋았어요. 하지만 가볍다고 마냥 좋은 건 아니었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젓가락이 휘어져서 제대로 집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던 중 지민 씨가 갑자기 저희 집을 방문했어요. 저는 그동안 열심히 연습했다며 자신만만하게 나무젓가락으로 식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그 순간 지민 씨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지민 씨는 제 젓가락질을 한참 지켜보더니 한숨을 깊게 내쉬었어요. 자세는 여전히 엉성했고 음식은 자주 떨어졌죠. 지민 씨는 차분하지만 서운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왜 그녀가 정성스레 선물한 쇠젓가락은 사용하지 않는지, 그리고 왜 자세는 전혀 개선되지 않았는지 말이에요. 당황한 저는 중국 동료의 조언을 따랐다며 변명했지만 지민 씨의 실망한 표정은 걷잡을 수 없이 깊어져만 갔어요. 지민 씨는 제가 왜 쇠젓가락을 선물했는지 기억하냐고 물었죠. 나중에 지민 씨의 집에서 식사할 때도 쇠젓가락을 사용할 텐데 그걸 대비해서 연습하라고 준 선물이었다는 겁니다. 지민 씨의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순간 한 대 얻어맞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단순히 편리함만 쫓다가 지민 씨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날 저녁 지민 씨와 저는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헤어졌고 집에 돌아와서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민 씨가 예고도 없이 다시 찾아왔어요. 손을 보니 작은 상자 하나를 들고 있었죠. 지민 씨는 머쓱한 표정으로 자신이 너무 성급했던 것 같다고 말했어요. 처음부터 쇠젓가락으로 시작하라고 한 것이 무리였다면서 도움이 될 만한 것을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손가락 고리가 달린 교정용 젓가락이 들어있었어요. 일명 에디슨 젓가락이라고 하더군요. 지민 씨는 이걸로 먼저 기본 자세를 잡은 다음에 쇠젓가락으로 넘어가자고 제안했죠. 그 모습에서 저는 지민 씨의 깊은 배려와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제가 얼마나 성의 없이 연습했는지도 깨닫게 됐죠. 지민 씨는 처음부터 쇠젓가락으로 시작하라고 한 것이 무리였다며 미안하다고 했어요. 에디슨 젓가락으로 기본 자세를 잡은 다음에 쇠젓가락으로 넘어가자고 제안했죠. 그 모습을 보며 지민 씨가 얼마나 절 생각해주는 건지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사실 처음에는 이 제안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마치 어린아이 취급을 받는 것 같아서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말았죠. 제가 쇠젓가락으로 식사하는 영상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제가 정말 젓가락질을 많이 못하는 건가요? 한국 사람한테 장가가려면 젓가락질을 잘해야 한다는데 도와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요. 그런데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렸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며 엄청난 조롱을 퍼부었죠.
태어나서 이렇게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은 처음 봤다는 댓글이 수백 개가 달렸고 제 어설픈 모습은 순식간에 유행이 되어 각종 커뮤니티 곳곳에 퍼져나갔습니다. 더 황당한 건 제 영상을 시작으로 쇠젓가락 챌린지라는 게 시작됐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단순한 놀림거리였는데 점점 사람들이 실제로 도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쇠젓가락질에 실패하면서 새로운 반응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에스엔에스에서는 격렬한 토론이 벌어졌어요. 한쪽에서는 왜 굳이 이렇게 어려운 쇠젓가락을 써야 하냐며 불평했지만 다른 쪽에서는 예상치 못한 발견을 했더군요. 누군가 한국인의 높은 평균 아이큐와 쇠젓가락 사용의 관련성에 대한 연구 결과를 공유했는데 이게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어요. 한국에선 어린 시절부터 쇠젓가락을 사용하면서 발달하는 손가락 근육이 두뇌 발달에도 영향을 준다는 내용이었죠. 순식간에 사람들의 반응이 역시 한국인들이 똑똑한 이유가 있었어 라는 감탄으로 바뀌었고 오히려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의외의 결과로 이어지더군요. 오죽하면 미국 내에서 쇠젓가락 수요가 갑자기 급증해 쇠젓가락 품귀 현상이 보도될 정도였습니다. 일이 이렇게까지 되니 자존심 때문에 도움의 손길을 거절했던 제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죠. 그제서야 저는 순순히 지민 씨가 준 에디슨 젓가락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토록 조롱받았던 그 영상은 삭제를 할 수밖에 없었죠. 누군가 저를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으로 손가락질하면서 알아볼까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속상하게도 지민 씨를 비롯한 제 주변 몇 명은 그 영상을 이미 봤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사용해본 에디슨 젓가락은 신세계였어요. 손가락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정확히 알 수 있었고 젓가락질을 할 때마다 제가 올바른 자세로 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죠. 며칠 연습하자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더 이상 음식이 흘러내리지 않았고 작은 콩자반도 어렵지 않게 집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신감이 생기자 쇠젓가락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싶어졌어요. 인터넷에서 검색도 해보고 이런저런 책도 찾아보았죠. 그러다 저는 어느 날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느 날 회사 구내식당에서 점심을 먹다가 생긴 일이었습니다. 리우가 쓰던 나무젓가락을 우연찮게 봤는데 물에 젖어 휘어 있더군요. 게다가 표면이 거칠어져서 틈새로 음식물이 끼어 있었죠. 반면 제 쇠젓가락은 매일 사용해도 처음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더 찾아보니 쇠젓가락에는 여러 가지 과학적인 장점이 있더군요. 위생적인 면에서는 말할 것도 없었고 환경 보호 측면에서도 탁월했어요. 일회용 나무젓가락들 때문에 매년 엄청난 양의 나무를 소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거든요. 그쯤 되니 그때부터는 연습이 즐거워졌어요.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음식을 집어보는 게 마치 게임 같았죠. 콩자반부터 시작해서 표면이 미끄러운 초콜릿, 동그란 완두콩까지 점점 더 어려운 음식에 도전하면서 실력이 늘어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건 손가락의 변화였어요. 처음에는 손가락이 아파서 고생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손가락이 유연해지고 힘도 생겼죠. 지민 씨는 제 변화를 기뻐하며 지켜봐 주었어요.
이제 아빠 앞에서도 자신 있게 젓가락질하면 되겠다는 말에 저도 모르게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단순한 식사 도구를 넘어 이제는 제가 한국 문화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드디어 두 번째로 지민 씨의 집을 방문하게 된 날이었어요. 이번에는 지난번과는 전혀 다른 마음가짐이었죠. 물론 여전히 손바닥에서는 식은땀이 났지만 그동안의 연습이 주는 든든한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매만지는 제 손끝에는 더 이상 떨림이 없었고 차에서 내릴 때의 발걸음도 한결 가벼웠어요. 지민 씨는 제 모습을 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녀가 제 손을 잡아주는 순간 마치 모든 불안이 사라지는 것만 같았죠. 그동안 제가 얼마나 열심히 연습했는지, 얼마나 달라졌는지 지민 씨가 제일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현관문 앞에 서서 초인종을 누르는 순간에도 지난번처럼 도망가고 싶은 마음은 들지 않았습니다. 식탁에 앉자 지민 씨 아버님의 날카로운 시선이 저를 향했어요. 마치 이전의 실수를 모두 기억하고 계신 듯한 예리한 눈빛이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그 시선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테이블 위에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정성스레 차려진 한식 반찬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윤기 나는 콩자반, 선명한 초록빛의 시금치나물, 고소한 향이 나는 멸치볶음, 금빛으로 노릇하게 구워진 동그랑땡까지 말이죠. 예전에는 이 음식들이 마치 넘을 수 없는 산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그저 쉬운 상대로만 보였습니다. 수백 번의 연습 덕분에 이제는 각각의 음식들을 어떤 각도로 얼마만한 힘으로 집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었거든요. 차분히 숨을 고르고 쇠젓가락을 들었어요. 수백 번 연습한 그 자세 그대로 마치 오랜 시간 젓가락질만 연습한 장인이 된 것처럼 젓가락을 잡았죠. 엄지와 검지 사이의 각도, 중지로 받치는 힘의 세기까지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습한 순서대로 천천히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도전한 건 작은 콩자반이었어요. 예전에는 튀어오르기만 하면서 저를 조롱해대던 콩알들이 이제는 얌전히 젓가락 끝에 자리 잡더군요. 미끄러운 시금치나물도 한 번에 깔끔하게 집어올렸고 동그랑땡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제 그릇으로 옮겨졌습니다. 더 이상 음식이 테이블 위로 떨어지는 일도 이상한 손동작도 없었어요. 순간 지민 씨 아버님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는 걸 발견했습니다. 무표정하던 아버님의 얼굴에 잠깐 미소가 스쳐 지나갔죠. 특히 김치찌개에서 두부를 집어올릴 때는 제 모든 집중력을 발휘했어요. 부드러운 두부 한 조각을 정확히 반으로 가른 다음 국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제 그릇으로 옮기는 순간 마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것처럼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갑자기 지민 씨 아버님께서 저를 서재로 부르셨어요.
혹시나 실수라도 한 건가 싶어서 무거운 발걸음으로 서재 문을 열고 들어가자 아버님은 차분한 목소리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네 같은 사위라면 우리 딸과 함께 어려운 일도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네. 우리 딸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하는지 말하지 않아도 보이더군. 한참을 긴장하던 저는 그제서야 긴장이 풀렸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아버님의 허락을 받아 마침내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됐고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장인어른이 된 아버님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차 한 잔을 내미시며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장인어른께선 결혼해서 예쁘게 잘 살아줘서 고맙다고 하시더군요. 칭찬을 듣고 기분이 좋아진 저는 장인어른께 왜 저를 허락해 주신 거냐고 물어봤죠. 사실 젓가락질을 보면서 자네의 노력을 확인했던 건 맞지만 그건 다 핑계였다네. 내가 정말 중요하게 본 건 다른 것들이었어. 장인어른은 잠시 차를 한 모금 드시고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사위가 되겠다며 온 자네가 손톱을 깔끔하게 관리하고 신발 뒷굽도 깨끗하게 꺾어 신지 않는 걸 보면서 이미 성실하고 올바른 사람이라는 확신이 들었지. 그런 모습에서 난 이미 충분히 믿음이 갔었다네. 젓가락질은 그저 조금 더 다듬었으면 하는 마음에 지적했던 거야. 사실 난 그저 우리 딸과 자네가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뿐이었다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처음 젓가락을 잡았던 순간부터 좌절하고 실수했던 시간들, 그리고 끝내 극복해낸 모든 과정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이 모든 것들이 단순한 식사 예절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장인어른께는 제가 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 그 자체였던 겁니다. 감동받은 저는 차분히 숨을 고르고 장인어른을 바라보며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아버님처럼 성실한 가장이 되고 앞으로도 지민 씨와 함께 맛있는 음식 나누며 행복하게 살겠다고요. 그래서 그러는데 한국에 계신 분들도 저처럼 젓가락 때문에 곤란했던 적이나 웃겼던 사건이 있었던 분이 계실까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